Hello everyone. 大家好。お元気ですか?私は元気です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춤추는 백설공주 김미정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러분 제가 현장에서 들으니까 너무나 더 설레고 저도 암웨이 사업 20년 차인데 암웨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아직까지 이렇게 가슴이 뜨거워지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오늘 주제가 뭐였죠? 바로 믿음이죠. 你相不相信? 당신은 믿습니까? 相信,相信,我相信. 제가 오늘 복장이 좀 교주 같죠? <laughs> すみません. <laughs> 죄송합니다. あなたは信じるかこんな事業はあるっていうことは 세상에는 이런 사업이 있다네. 투자는 필요 없고 단지 사랑하는 마음만 있으면 여러분 될 수 있는 일이라는 거, 삶을 바꿀 수 있는 일이라는 거, 오늘 손재모 리더님 강의 들으시면서 여러분 믿어지십니까? 정말 믿고 여러분들이 이 삶을 바꾸는 멋진 기회에 여러분이 주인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자, 여러분에게 암웨이 사업은 무엇입니까? 암웨이 사업을 한 단어로 얘기하면 꿈, 두 단어는 희망, 세 단어는 가능성, 할 수 있다, 다이아몬드도 될 수 있겠죠. 여섯 번째, 정말 여러분들이 이 사업을 통해서 고 FCA까지 엄마는 할 수 있다. Compassion, Our Mission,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여러분 감사합니다.